저는 매일 밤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핸들링을 합니다. 하지만 고슴도치는 하루에 이십 시간을 자기 때문에 억지로 한 번씩 깨워줘야 돼요.
루비야.
엉덩이가 참으로 귀여운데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그 사이에 살이 많이 쪘어요.
와, 살 많이 쪘다잉?
아가씨, 여기서 자면 안 돼! 일어나! 아가씨!
루비야, 자는 척하지 마.
진짜 가끔 자는 척을 합니다. 고슴도치의 배는 정말 보들보들해요. 다행히 루비가 다른 고슴도치들에 비해서 순한 편이어서 핸들링도 쉽게 성공할 수 있었어요. 보세요! 가시도 잘 안 세우고 너무 착하죠? 저는 고슴도치의 촉촉한 코를 정말 좋아합니다.
루비.
콕! 고슴도치 배는 계속 만지고 싶게 정말 부드러워요.
응.
밀웜은 한 번 줄 때 세네 마리 정도씩 줍니다. 먹는 소리가 찰지죠? 야, 그건 내 손가락이야.
없어, 이제. 이제 더 안 줄 거야. 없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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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너무 귀여워서 자꾸 장난을 치고 싶어집니다.
없어.
하지만 장난도 적당히 쳐야 합니다.
없어.
물려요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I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